자유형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속 출발 좋고요. dolphin kick도 좋습니다. 팔 돌리기, 일단은 머리가 많이 안 움직이시고 호흡할 때 머리 위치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 다리가 조금 가라앉아서 약간 팔에 당기는 힘에 비해서 몸이 좀 덜 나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촬영을 하신다고 약간 빠르게 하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조금 더 천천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분한테는 지금 보시면 요 라인이 딱 정렬이 잘 돼 있잖아요. 그래서 팔을 돌릴 때 전혀 머리에 흔들림이 없습니다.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쉬운 부분은 상체가 조금, 아니 하체가 조금만 더 떠서 몸이 약간 더 수면이랑 수평을 이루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당기는 만큼 좀 더 잘 나갈 것 같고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지금 이 팔 미는 구간 있잖아요. 요 미는 구간을 구분을 좀 이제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여기서부터 이까지 그냥 같은 힘으로 이렇게 미는 느낌이거든요. 수영이 그렇진 않습니다. 여기서부터 조금 캐치를 가져오고 여기서부터는 좀 강하게 미는, 그렇게 구분을 좀 하셔야 됩니다. 그게 이제 catch pull이라 그러죠. 그래서 근데 지금 보시면 넣자마자 여기서부터 바로 이렇게 세게 당기시면 생각보다 물이 많이 안 밀립니다. 힘은 많이 들고, 알겠죠? 그거 구분하는 거 좀 연습하시면 네, 좀 더 자유형이 괜찮을 것 같고, 호흡하는 머리 위치나 그런 건 괜찮고. 근데 하나만 더, 이게 지금 앞쪽으로 너무 나가려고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상체가 좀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몸을 좀 낮춰서 지금 우리가 진행 방향은 이쪽이긴 하지만 약간 이 방향으로 나간다고 생각하면서 상체를 좀 누르고 팔도 약간 아래 방향으로 내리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catch pull을 이제 구분하는 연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리듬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힘으로 세게 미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힘을 빼고 힘을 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, 그래서 둘에 좀 강하게 미는 느낌으로 구분을 해서 힘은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면 이게 물이 잘 안 밀리는 경우도 있어서 요거 구분하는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배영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영 출발 좋고요. 여기서 잠깐만. 저희는 지금 여기 배영 스타트는 괜찮은데 여기 몸이 지금 요렇게 물속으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올라옵니다. 요거를 약간만 더 수평을 잡으시면 좋아요. 알겠죠? 상체를 너무 물속으로 많이 넣은 겁니다. 좋습니다. 그래도 꽤 멀리 가시죠? 굉장히 좀 깊죠? 저희는 일단 물속에 들어가서 팔이 세게 당겨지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. 발도 약간 떠 있는 것 같고 발차기가 약간 잔발이긴 하지만 이 정도 괜찮습니다. 근데 촬영한다고 조금 빨리 하신 것 같은데, 네, 이게 얼굴이 물에 조금씩 잠기죠. 너무 급하게 하다 보니까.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너무 깊었죠? 하고 나서 팔이 돌아서 이 팔이 물 안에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지는 건 괜찮습니다. 좋고요. 우리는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이 팔이 이렇게 딱 끝났잖아요. 이 팔이 끝났으면 바로 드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허벅지 옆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지금 바로 드는 것처럼 끝나면 바로, 지금 한 박자 약간 느리죠. 여기 끝나면 바로 이렇게 리커버리 해줘야 되는데 거기서 약간 멈추는 느낌이 듭니다. 근데 지금 너무 빨리 하다 보니까 얼굴이 물에 좀 잠기시는데, 예, 그거 좀. 근데 이거 앞쪽에서 너무 힘을 좀 주지 마시고 일단 배영 리듬을 맞추려면 천천히 하는 연습부터 좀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너무 힘을 주려고 막 팔이 들어가자마자 힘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 힘에 의해서 얼굴이 자꾸 물에 가라앉아 갑니다. 그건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우리는 배영할 때 얼굴이 물에 안 가라앉는 방향으로 좀 먼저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다리 쪽이 너무 뜬 것 같아요. 요거를 좀 낮춰서라도, 다른 분들은 제가 <laughs> 이게 다리가 가라앉아 있어서 높이라 그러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다리를 낮추라잖아요. 요 상체를 낮춰서 지금 너무 요렇게 가고 있으니까 얼굴이 물에 잠기죠. 그러면 차라리 요렇게 약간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알겠죠? 얼굴이 물에 안 잠기는 게 더 중요하니까 지금 저희한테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좀 위쪽에서 팔에 힘을 좀 빼고 이렇게 리듬에 맞게만 돌리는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네, 스타트 좋습니다. 지금 보시면 허리에 너무 힘을 많이 들어가 있죠. 그러니까 이게 허리가 약간 휘어져 있습니다. 기다리시는 건 좋습니다. 기다리는 동작은 좋습니다. 잘 안 나가더라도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다. 팔이랑 발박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발만 잘 차시면, 네, 평형이 발의 실력이 느는 만큼 느는 대로 아마 앞으로 나가게 될 겁니다. 그럼 발차기를 어떻게 차야 되느냐 한번 보도록 합시다.
자, 발차기는 저도 그렇게 잘 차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제가 영상에서 배운 거는 이렇게 좀 아래로 차면 자연스럽게 추진력이 생기면서 다리가 뜨게 됩니다. 그리고 발목은 가능하면 차고 난 다음에도 조금 당겨진 상태로 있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발차기가 어떻게 차주면 다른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팔 박자랑 팔이 좀 뻗어진 때 발이 차는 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발목이 요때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때까지는. 그리고 찰 때까지도 괜찮은데 이때 보시면 찰 때 발목이 이렇게 뻗어집니다. 발목은 뻗어지면 안 됩니다. 찰 때 발목은 이렇게 발가락을 당겨서 이렇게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발목이 이렇게 뻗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돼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요 면, 요 발바닥 면을 발바닥이 지금 이렇게 뻗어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돼 있어서 요 발바닥 면으로 물을 정확하게 밀어줘야 됩니다. 그거는 나중에 영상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그래서 발바닥이 이렇게 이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약간 차면서 좀 뻗어지거든요. 이렇게 뻗어진 상태로 지금 이렇게 쭉 뻗고 있습니다. 그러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뻗어지면 안 됩니다. 요거는 나중에 발차기가 좀 되고 난 다음에 뒤에 마지막에 저항을 덜 받기 위해서 뻗는 건데 지금은 저희한테는 이렇게 뻗는 건 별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냥 발목을 이렇게 계속 발가락을 든 상태로 촛대뼈 쪽으로 든 상태로 계속 발을 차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것만 하시면 아마 평형이 발이 좋아지는 것만큼 쭉 나갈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허리에 힘이 들어가서 몸이 약간 요렇게 돼 있죠. 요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배에다 힘을 살짝 줘서 몸을 약간 요것보다는 약간 둥그렇게 만드셔야 될 겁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본인은 일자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몸을 약간 요렇게 만드셔야지 몸이 일자가 될 겁니다. 알겠죠? 그것만 좀 하시면 평형 팔 타이밍도 괜찮고 하고 난 다음에 기다리는 것도 너무 좋고요. 그냥 발만 조금 잘 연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허리에 힘만 조금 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dolphin kick 차시고, 이제 접영 팔이 잘 곧잘 넘어가기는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중심 이동이 잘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 남자분들이 요거 이렇게 계속 물속으로 깊게 눌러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된 상태에서 접영을 하면 이런 접영에서 더 이상 진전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몸의 중심을 이동하는 연습을 꼭 해야 되는데 그 연습을 안 하고 계속 접영을 하면 이 상태에서 계속 접영이 나아지지 않습니다. 다시 지금 이렇게 해서 바로 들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바로 들면 이 상체 이하 부분이 하체가 계속 물속에서 조금만 왔다 갔다 하면서 끌려갑니다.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체가 이렇게 올라오고 난 다음에 몸을 완전히 이렇게 밑으로 향해서 이 하체가 수면 위로 다 떠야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더 떠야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얕게 들어가죠. 그러니까 물타기부터 조금 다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한 팔 접영으로 먼저 깊게 해야 되는데 아마 이분은 하셔도 한 팔 접영도 잘 안 내려갈 겁니다. 그러니까 물타기부터 다시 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게 제가 볼 때는 제일 빠른 길입니다. 그러니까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게 좀 빠른 길입니다. 그래서 접영 하시는 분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분처럼 연습을 좀 천천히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몸을 누르고 있는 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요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